미국이 꼬리 날개가 없고 극초음속 비행을 할 수 있는 육 세대 스텔스 전투기를 개발 중인 것으로 나타났다. 육 세대 전투기는 향후 이천삼십 년 이후 등장할 것으로 예상되는 전투기로 무인 전투기로 운영될 가능성이 높게 전망된다. 삼십일 일 국방기술품질원 이 발간한 국방과학기술조사서에 따르면 미국은 육 세대 전투기를 개발 중이다. 이 전투기는 꼬리 날개가 없는 진보적 스텔스 기체 향상으로 개발되며 극초음속 비행과 초음속 순항, 이 가능한 엔진을 개발해 탑재된다. 인공지능과 사이버전 대응 기술을 적용하고 공중에서 수십 대의 군집 드론을 지휘할 수 있는 기술도 탑재할 예정이다. 수직 꼬리 날개를 제거한 것은 스텔스 기능을 극대화하기 위한 것이다. 최적화된 스텔스 형상 설계를 지향하고 레이더 흡수 구조를 적용 공중 전투의 생존성을 크게 높인다는 계획이다. 무장 및 센서를 동체 내부에 장착하고 저감 기술을 적용하는 등 전방위 스텔스 기능을 채택할 것으로 예상된다. 전자 장비와 센서 및 무장을 통합해 능력을 향상시키고 아이 기술과 연동된 시스템을 탑재하는 한편 동체와 컴퓨터 기술을 연결하는 스마트 스킨 기술을 적용해 상황 발생 시 더욱 신속한 대응이 가능할 전망이다. 조사서는 육 세대 스텔스 전투기와 관련 향후 무인 전투기 개발이 가속화 되는 추세라며 향후 유무인 전투기의 통합 운용이 예상된다고. 또한 기존 레이더와 차별화되는 무선 광자 레이더 등을 개발 탐지 거리의 획기적인 증가가 예측된다. 무장 능력은 초음속 비행 중에도 작동 가능한 고출력 광섬유 레이저 무기를 탑재해 적미사일과 드론 전투기 등을 무력화하고 공격이 무가 가능한 군집 드론 운용 능력도 갖출 것으로 예상된다. 장거리 능동 유도 공대공 미사일, 적외선 유도 미사일을 기본 탑재해 눈에 보이지 않는 적과의 교전 능력이 확장될 것으로 보인다. 전투기는 개발 시기 사격 통제 장비 무장 운용 능력 기타 첨단 기술 적용 수준 등을 고려해 일에서 육 세대로 분류한다. 일 세대 전투기는 천구백육십 년대까지 사용된 것으로 음속 이하로 날며 기관총과 자유낙하 폭탄을 탑재한다. 주로 한국전쟁이나 이 차 세계대전에 사용된 전투기들이 있다. 이 세대 전투기는 천구백칠십 년대까지 사용됐고 초음속으로 비행하며 초기 레이더와 적외선 유도 미사일 등을 탑재했다. 삼 세대 전투기는 천구백팔십 년대까지 사용된 것으로 다목적 레이더와 단 중거리 유도 미사일을 탑재해 공중전 전술에 큰 변화를 가져온 세대다. 사 세대 전투기는 천구백구십 년대까지 사용됐고 첨단 항전 장비와 정밀 유도무기, 다목적 성능을 갖췄으며 삼 세대와 비교해 눈에 보이지 않는 영역에서의 중장거리 교전이 가능해졌다. 또한 기존 레이더로는 탐지하기 어려운 지상의 적을 탐색하고 공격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춰 명실상부한 전폭기로서 활약할 수 있게 됐다. 공군의 에프 십오 케이는 사 세대와 오 세대의 중간인 사월 오일 삼 대 케이에프 십육은 사 세대 전투기로 분류된다. 또한 현재 개발 중인 한국형 전투기는 사월 오일 세대를 목표로 하고 있다. 오 세대는 사 세대 전투기의 스텔스 기능을 추가한 것으로 미국의 에프 이십이와 에프 삼십오, 러시아의 수 오십칠, 중국의 제이 이십 등이 이 해당된다. 러시아도 육 세대 유무인 전투기 개발에 착수했다. 무선 광자 레이더와 아이 기술, 극초음속 엔진 레이저 무기 등을 탑재할 스텔스 무인 전투기도 개발 중이다. 프랑스는 독일, 스페인과 함께 육 세대 전투기와 무인 전투기 뉴런을 개발하고 중국은 레이더에 탐지될 확률이 낮은 무인 전투기를 개발해 비행시험, 일본은 정찰용 무인기 수준을 측정할 수 있는 시제기 형태의 무인기를 시험 나는 등 군용 무인기 개발 잠재력이 높은 국가로 평가됐다. 무기 강국은 스텔스기를 잡는 레이더 개발에도 열을 올리고 있다. 미국은 스텔스 물체 탐지를 위한 연구 개발을 진행하고 있고 최근에는 스텔스 항공기를 탐지하는 레이더를 개발해 운용하고 있다. 수풀 투과용 레이더도 개발했다. 미국 해군은 해면에 밀착 비행해 공격하는 다수의 순항 미사일을 자동 탐지, 추적하는 레이더를 구축함과 호위함에 탑재했다. 수중 물체 이동에 의한 수면파 탐지가 가능한 사 장비 및 신호 처리 기법을 개발해 고고도 무인 항공기 글로벌 호크 등의 유무인 항공기에 케이에프엑스 스텔스기는 이미 독자 개발돼 있다. 정홍영 국방과학연구소 소장은 삼십 일 한국형 전투기의 스텔스 기능이 들어간다고 밝혔다. 또 정 소장은 한국이 그동안 스텔스 기능을 독자적으로 개발해왔으며 상당 부분 개발돼 있다. 고전격 공개했다. 에드카 스텔스 기술 연구와 개발을 하고 있다는 것은 이미 어느 정도 이날 정 소장이 그걸 공식적으로 확인해 준 것이다. 다만 스텔스의 어떤 기술과 어느 정도 능력을 갖고 있는지에 대해서는 군사 기밀이며 보안이기 때문에 더 자세히 공개하지 않은 것으로 보인다. 그동안 한국이 스텔스 기술과 기능을 어느 정도 개발하고 확보했다는 얘기가 꾸준히 흘러나왔다. 하지만 정부 당국자가 사실상 공개적으로 밝히기는 이번이 처음이다. 만일 한국이 독자적으로 로 스텔스 기술을 확보하고 케이에프엑스의 스텔스 기능까지 입힌다면 그야말로 케이에프엑스는 미디엄급 이상의 차세대 전투기로 도손색이 없을 것으로 예상된다. 요구나 정 소장은 스텔스 기술과 기능을 이미 우리가 상당 부분 독자 개발해 확보하고 있으며 앞으로 더욱 새로운 기술까지도 언제든지 개발할 수 있을 것이라는 가능성까지 밝혀 더욱 주목된다. 국과연 이 다음 달 초 미국이 기술 이전을 거부하고 있는 케이에프엑스의 사 대 핵심 기술 국산화와 관련해 예정돼 있는 언론 설명회에서 어느 정도 수준의 독자 기술 능력과 실물 신뢰를 보여줄지 관심이 집중되고 있다. 호과연은 다음 달 십일일에는 각 언론사 논설 해설위원들을 상대로 현장 설명회를 열 예정인 것으로 전해졌다. 정 소장은 이날 국회 국방위원회 전체 회의에 출석해 세부 사항은 공개적으로 말씀드리기 어렵지만 케이에프엑스에는 스텔스 기술이 분명히 들어간다고 밝혔다. 정 소장은 스텔스 기능을 독자적으로 개발하고 있고 상당 부분 개발이 돼 있다면서 시대가 변하면서 새로운 기술이 개발될 여지가 있다고까지. 정 소장은 현재 개발한 것을 그대로 적용할 것인지 새로운 기술을 개발할 것인가는 논의 중에 있다고 말했다. 스텔스 접목한 차세대 한국형 전투기 모습을 드러내다. 스텔스 기능을 일부 장착한 차세대 한국형 전투기의 실물 모형이 십사일 처음으로 외부에 공개됐다. 이날 경기 성남 서울공항에서 열린 서울 국제항공우주 및 방위산업 전시회 프레스데이에서는 각종 무기를 장착한 케이에프엑스 전투기의 모습이 공개돼 사람들의 관심을 끌었다. 케이에프엑스 사업을 주관하는 한국항공우주산업이 공개한 제원에 따르면 케이에프엑스 전투기의 복은 십일 점 이 미터, 길이는 십육 점 구 미터, 의 높이가 사 점 칠 미터다. 최대 추력은 사만 사천 파운드. 최대 이륙 중량은 이만 오천육백 킬로그램이다. 최대 속도는 마하 일월 팔일 일. 항속거리는 이천구백 킬로미터에 달한다. 최대 탑재량은 칠천칠백 킬로그램이다. 케이에프엑스 전투기의 특징은 제한된 스텔스 기능을 장착했다는 것이다. 레이더 반사 면적을 줄일 수 있는 형상으로 제작돼 적레이더의 탐지 모형을 자세히 살펴보면 주입과 미 두 개 각도가 유사해 레이더의 반사 면적을 줄일 수 있게 설계됐다. 또한 V자형 꼬리 날개 형태로 제작되며 레이더의 반사 면적을 줄일 수 있는 모습을 갖췄다는 게 특징이다. 케이에프엑스 전투기의 무장으로 는 단거리 공대공 미사일인 독일제 아이리스-T, 중거리 공대공 미사일 유도 장치, 가 탑재돼 지상 정미 폭격이 가능한 레이저 유도탄 등의 공대지 미사일을 탑재한다. 또 한국이 도입한 공중급유기로부터 영진구 그가 가능하도록 급의 장치도. 무엇보다 한국 공군이 미국으로부터 도입한 에프 삼십오 이 스텔스 전투기보다 기동성이 뛰어나다는 설명이다. 전화묵 카이 책임연구원은 에프 삼십오 이는 오 세대 전투기에 속하지만 케이에프엑스는 사 점 오 세대 전투기라며 에프 삼십오 에이보다 운영비용이 절반가량 적게 들고 기동 능력이 더욱 우수하다는 장점이 있다고 설명했다. 하지만 사 세대 전투기의 과거 개념에서 여전히 벗어나지 못하고 있다는 분석도 있어 완전한 스텔스 형상을 갖추기 위해서는 지속적인 성능 개발이 필요하다는 주장이 제기된다. 자칫 잘못하다가는 기동성만 좋은 사 세대 전투기란 누명을 쓸 수 있다는 우려도 나온다. 일단 케이에프엑스 전투기에는 완전한 내부 무장창 형태가 아닌 반매립 형태로 돼 있어 레이더에 탐지될 확률이 높다. 또 전자광학 추적 장비와 적외선 감시 추적 장비가 내장 센서가 아닌 전투기 동체 외부에 탑재된 레이더의 탐지될 가능성을 높인 것도 아직은 한계로 꼽히고 있다. 카이 측은 오 세대 전투기와 비교해 상대적으로 떨어지는 스텔스 기술에 대해서는 개발이 완료된 이후에도 계속 강화해 나간다는 방침이다. 개발비만 총 여덟 조 팔천삼백사억 원이 투입되는 케이에프엑스 사업은 이천십육 년 일월 개발이 시작돼 이천십팔 년 유월 기본 설계가 완료됐다. 현재 세부적인 하드웨어와 소프트웨어의 상세 설계가 마무리되고 부품 제작이 진행 중이다. 단좌와 복좌가 동시에 개발된다. 씨제이 일 호기는 이천이십일 년 상반기에 출고된다. 이어 이천이십이 년 상반기 초도 비행시험을 시작해 이천이십육 년까지 개발을 완료한다는 게 군 당국의 계획이다. 케이에프엑스는 부품 국산화 등을 고려해 초도 생산 물량은 일단 육 대를. 아직까지 케이에프엑스의 제시 명칭은 정해지지 않았다. 케이에프 칠십 등의 제시 명칭이 일각에서는 거론되고 있지만 군 당국은 아직 정해진 게 없으며 추후 별도로 명명식을 진행한다는 방침이다. 국산 전투기 케이에프엑스의 십팔 조 투입 스텔스 기술이 관건. 한국 공군의 노후 일 전투기를 국산으로 대체하는 사업을 한국항공우주산업 케이에프엑스 사업은 공군이 보유한 에프 사와 포 등 천구백칠십 년대에 들여와 노후한 전투기를 대체하는 사업이다. 국내 기술로 전투기를 개발해 공군에 납.